Keep the ball. 처음 교회에 출석하고 성경 공부를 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속에 수없이 많은 질문과 풀리지 않는 의문이 내 마음을 괴롭혔다. 그 중에서도 부와 가난에 관해 과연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인가 하는 의구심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정말 하나님이 공평하신 분이라면 이 세상의 부와 가난은 어찌해서 나누인 것이며 어떻게 한쪽에서는 너무 많이 먹어 비만으로 사람들이 쓰러져 나가고 다른 한쪽에서는 먹지 못해 죽어나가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가. 솔직히 말해 내 눈에 비친 세상은 공평하지 않았다. 어떤 사람은 풍족한 나라에서 태어나 비만으로 고통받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나라에서 태어나 기아로 고통받는다. 착한 사람들이 힘들게 사는 모습이나 악해 보이는 자들이 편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노라면 더더욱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은 세상에 존재하시지 않는 듯 느껴졌다. 나는 마음속에 이런 의문이 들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고 공평하신 분이라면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불공평할 수가 있을까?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공평하신 분이 맞을까? 나는 이 질문을 여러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은 지 꽤 오래된 분들께 기회가 있을 때마다 던지곤 했다. 하지만 긴 시간 내 마음속에 뭉쳐있는 무언가를 해결해주는 시원스런 대답은 듣지 못했다. 그러던 우, 어느 날 우연히 책을 읽다가 한 글귀를 발견했다. 오늘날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하루에 백 원씩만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가난과 기근은 사라질 것이다. 나는 깊은 충격을 받았다. 그 순간까지 이 세상이 불공평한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책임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글귀를 읽고 난 후 이 세상이 불공평해진 이유는 하나님이 불공평하셔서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하루에 백 원조차 나눌 생각을 하지 않으면서 세상의 불공평을 따지고 있는 나의 모습은 얼마나 이중적인가. 또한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공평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공평의 차원이 다르다는 사실도 알려주셨다. 그전까지 내가 생각한 공평이란 배고픈 아이 세 명 앞에 놓인 세 개의 빵을 하나씩 나누어 주는 것이었다. 세 개의 빵을 세 명의 아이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는 것만큼 공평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다. 하나님은 세 개의 빵을 한 아이에게 모두 주셨다. 그러고는 말씀하셨다. 나누라.
나눔. 바로 이것이 세상의 공평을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이유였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누리는 데 만족하지 않고 나눔을 통해 서로를 사랑할 때 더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셨다. 하나님이 불공평하신 것이 아니다. 나눠야 할 내가 나누지 않음으로 이 세상이 불공평해졌는데 나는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께 따지고 들었던 것이다. 나눔은 마치 축구에서의 패스와 같다. 축구 경기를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낄 것이다. 패스를 하지 않으면 경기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어렸을 때 축구에 빠진 이유는 축구의 기본인 패스가 아니라 드리블 때문이었다. 공의 움직임과 나 자신의 움직임을 통해 상대를 마음대로 조종하고 속이는 기쁨에 흠뻑 빠져 있었다. 그때 나는 동료들이 공을 기다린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 내가 개인적인 욕심에 빠져 공을 오래 소유할수록 동료들은 지쳐갔다. 시간이 지나고 축구를 점점 더 알아갈수록 축구를 하는 기쁨은 혼자 즐기는 드리블이 아니라 함께 즐기는 패스, 곧 나눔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특히 해외에서 선수 생활을 하면서 훈련장에서 선수들끼리 가장 많이 주고받는 말은 Keep the ball 이다. 공을 소유하라. 언뜻 들으면 공을 소유하고 있으라는 말처럼 들린다. 그렇지만 축구에서 이 말의 진짜 의미는 혼자 공을 소유하라가 아니라 빨리 패스해서 우리가 공을 소유하자다. 패스하는 것이, 즉 공을 다른 선수와 함께 나누는 것이 상대팀 선수로부터 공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다. 축구는 스물두 명의 선수들이 공 하나를 가지고 구십 분 동안 플레이하는 경기다. 하지만 실제로 한 경기에서 선수들이 공을 가지고 진행하는 플레잉 타임은 육십 분이 채 되지 못하고 스물두 명의 선수들이 한 경기에서 개인적으로 공을 소유하는 시간은 불과 이 분 삼십 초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구십 분이라는 축구 경기에서 고작 이 분 삼십 초밖에 공을 가지고 있을 시간이 없고 공을 가진 선수에게 티비 카메라와 수만 명 관중의 시선이 쏠리고 모든 관심이 집중되다 보니 축구 선수라면 누구나 본능적으로 자기에게 온 공을 오래 소유하고 싶어한다. 그러나 축구를 즐길 줄 아는 최고의 선수일수록 소유, 곧 드리블은 패스 줄 곳이 없다고 판단될 때 쓰는 마지막 선택 카드일 뿐이다. 처음 축구를 배울 때 나에게 소유의 목적은 그저 일 인칭 단수에 지나지 않았다. 하지만 프로 선수가 되고 축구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면서 축구에서의 소유, keep the ball 란 드리블의 일 인칭 단수가 아니라 패스의 이 인칭과 삼 인칭 복수라는 사실이 점점 더 뚜렷해져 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누면 내 것이 사라진다고 생각한다. 때로는 나누고 싶어도 정말 나눌 것이 없다고 느껴질 수 있다. 나 역시 처음에는 하나님 먼저 채워주세요. 그러면 그것으로 나눌게요. 라고 기도한 적이 있다. 세상의 법칙만 생각한다면 나누면 줄어든다는 말이 맞는 것처럼 느껴진다. 실제로도 세상 사람들은 나누는 것보다 더 소유하는 것에 관심이 많다. 세상의 법칙, 수학 공식은 나누면 적어지거나 없어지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법칙보다 수학 공식보다 하나님의 법칙을 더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쫓아 먼저 나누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거꾸로 채우기 시작하신다. 나눔에 또 다른 말이 있다면 그것은 곧 채움이다. 채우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 나눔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라면 채움과 나눔은 다른 말이 아니라 한 뜻을 가진 단어임을 알 것이다. 소유에 집착하느라 드리블만 했던 나에게 하나님은 패스가 곧 소유라는 사실을 알려주셨다. 그리고 드리블보다 패스가 더 즐겁고 행복한 기술이라고 말씀해 주셨다. 내 소유의 공을 빠르게 패스할 때 팀의 점유율이 높아지고 결국 골로 이어져 승리를 이끌어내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많이 나눌 때 결국 세상에서 이길 수 있다. 축구를 잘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 패스하라. 빨리 패스하라. 더 빨리 패스하라. 우리의 삶도 잘 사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나누라. 많이 나누라. 더 많이 나누라.